저희는 지금부터 100시간 동안 햄버거 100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무조건 햄버거를 먹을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햄버거 100개를 100시간 안에 먹어야 돼.
그럼 인당 50개씩 먹는 거지.
근데 내가 볼 때는 햄버거가 진짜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잖아. 좀 개수를 채우려면 맛있는 큰 햄버거도 먹긴 하지만 아마 롯데리아 이런 데에서 데리버거부터 시작해서 작은 거를 여러 개를 좀 먹으면서 100개를 채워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우리가 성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햄버거 평소에 2개 이상 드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솔직히 2개 이상 먹기 힘든 사람이 대부분이거든. 나도 2개 먹으면은 엄청 배불러.
난 3개가 최대야.
그래서 햄버거를 과연 100시간 동안 100개를 먹을 수가 있을지 한번 저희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끼니로 가성비 좋은 데리버거 10개, 콜라 큰 거 하나 시켰습니다.
진짜 첫 끼에 햄버거 10개.
토요일 오후 1시입니다. 저희는 수요일 오후 5시까지 총 100시간 동안 햄버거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패스트푸드만 100시간 먹는 것도 힘든데 패스트푸드를 또 정해진 또 개수에 맞춰서 먹는 것도 진짜 힘들 수 있어. 하나는 진짜 쉽거든 사실.
진짜 그 초등학교 때 데리버거 많이 먹었잖아.
이게 지금은 데리버거가 하나에 4,500원이더라고. 우리 어렸을 때는 2,000원대였어.
2,000원대였어. 나는 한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햄버거를 먹지만, 아, 이렇게 먹으려니까 좀 부담스럽긴 하다. 먹는 컨텐츠 오랜만이라 또 약간 긴장되기도 해.
와, 근데 이거는 도저히 안 들어가겠어 나는. 데리버거도 힘들구나.
빵 때문에 힘들어. 그래서 푸드파이터 하시는 분들은 빵 적셔 먹잖아. 빵이 퍽퍽해서 힘들어. 근데 우리 영상 보고 물론 뭐 한 번 먹을 때 대여섯 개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평균적으로는 두세 개면 배부르지.
이게 처음에 우리가 작전을 데리버거 10개로 시켜봤잖아. 제일 싸게 작은 걸로 한번 시켜봤는데 이게 또 똑같은 것만 먹으니까 또 물리는 것도 있네.
저녁 8시입니다. 우리가 집 근처에 또 맥도날드가 있어서 맥도날드로 왔잖아. 여기 보니까 햄버거가 기본 햄버거가 있더라고. 2,600원인가? 그래서 그걸로 좀 때려 넣자. 두 번째 끼니로 해가지고. 기본 햄버거 6개 주시고요. 제로콜라 큰 걸로 2개 주세요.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는 나 처음 시켜보는데 진짜 작네. 아까 9개 먹은 것도 겨우 소화를 시켰단 말이야. 그냥 기본 햄버거거든? 이거밖에 안 들어가 있는데?
야채가 안 들어가 있네. 야채 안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시겠네. 콜라 필수다, 필수.
자, 이렇게 해서 기본 햄버거 6개 클리어했습니다. 당분간 안 하다가 또 하니까 악몽이 새록새록 되살아난다.
이게 뻑뻑하니까 더 힘들다. 와.
와. 일요일 새벽 1시입니다.
햄버거를 오늘 할당량을 채우려면은 저녁에도 먹어야 되잖아. 근데 문제는 햄버거집이 시간이 되면 닫아.
이 근처는 다 닫았어 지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차를 빌려서 차 타고 가서 맥드라이브스루에서 햄버거를 사서 차 안에서 좀 먹던가 가져와서 먹던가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햄버거는 늦게 못 먹는다는 게 단점이네. 그래서 찾아보니까 지금 여기에 가까운 점에 등촌점이 있는데 맥도날드 여기가 24시간 동안 하더라고. 배달이 안 되잖아 햄버거는 늦은 시간에.
우리가 발로 뛰어야 되는 거지. 불고기 버거 6개랑요. 그리고 제로콜라 작은 거 2개 주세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긍정적으로.
나 아직도 소화가 안 되긴 했어.
근데 우리가 이런 챌린지 하면은 항상 소화 안 되고 먹잖아. 소화 되는 거 기다렸다 먹기까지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럼 100% 실패하기 때문에 운동을 갔다 왔는데도 이게 소화가 안 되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끼니를 먹고 들어가자 아예.
아까는 그냥 햄버거였는데 나는 그냥 햄버거는 별로더라고.
좀 뻑뻑해. 너무 야채가 없고 소스도 많이 없으니까.
그냥 불고기가 오히려 나아.
맛있겠다. 긍정회로를 돌려야 돼. 맛있다. 12시가 지나서 일요일이지만 일, 월, 화, 수 4일을 더 먹어야 되는 거야, 햄버거만. 불고기가 낫다, 그냥보다.
그냥 햄버거보다 불고기 버거가 나은 것 같아.
이 소스도 그렇고 야채들이 좀 있으니까 씹는 재미가 있잖아.
그러니까 솔직히 다른 버거도 먹고 싶거든? 근데 양이 크잖아. 그래서 못 먹어. 우와. 오늘의 마지막 끼니 햄버거를 먹고 왔습니다. 우리가 진짜 계속 햄버거만 먹다가 칼로리가 진짜 높은 거니까 트러블을 조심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 타이밍에 우리가 꾸준히 극찬하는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벌써 이게 우리가 세 번째 가져온 크림인데 이걸 또 가지고 왔어. 우리가 진짜 매일 쓰는 크림, 알란테놀 트러블 크림.
사실 이번에는 우리가 역으로 담당자님께 연락을 드렸잖아. 왜냐하면 우리가 실제로 매일 바르는 크림인데다 지난번 우리가 10만 칼로리 할 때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칼로리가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아서 우리가 일부러 역으로 제안을 했어.
그치, 이번에 우리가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이 크림이 또 생각이 났잖아. 이게 무신사 뷰티 1위 한 크림이라고 저번에도 말했었는데 그때 우리 영상 올렸을 때 이 크림이 무신사 전체에서 1등을 했다고 하더라고. 옷들 사이에서 크림으로 1등을 찍어버린 거지. 그리고 우리가 무신사에 들어가 보니까 후기가 진짜 안 좋은 게 없이 다 좋아.
실제로 우리 구독자님들 반응도 너무 좋았어.
재구매한다라는 말씀도 많으시고.
자, 이거를 한번 우리가 그래도 자기 전에 항상 바르는 루틴처럼 바르자. 근데 이게 진짜 좋더라고.
이게 아침에 바르면은 진짜 끝까지 가. 하루 종일. 그래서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끈적임이 없어. 그리고 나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향이 너무 좋아.
진짜 이거 봐봐. 이게 매끈매끈해졌잖아. 우리가 칼로리를 많이 섭취하면은 트러블이 많이 나는 경우가 있었잖아. 이거를 진짜 바르는 날부터는 뭔가 거의 안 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말하고 있지만 피지랑 트러블 피부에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게 요즘에 날씨가 좀 많이 더워졌잖아. 그래서 밖에 잠깐만 있어도 땀에 피지에 노폐물이 더 잘 붙으니까 이게 트러블이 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맞아. 진짜 조금만 더워도 땀도 엄청나고 피지도 엄청나고 하니까 이게 트러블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야. 그러니까 이거 바르면 트러블도 바로 가라앉잖아. 끈적임 없는 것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게.
트러블은 진짜 나 진짜 인정해. 여름에 바르기 딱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끈적임도 없고 여름에 발라도 뭐 불편하지가 않아.
우리가 10만 칼로리 도전하고 나서도 이 알란테놀 트러블 크림 계속 발라왔잖아.
진짜 이게 칼로리 때문에 피부에 바로 이게 티가 나더라고. 이거를 바르고 나서부터는 고칼로리 음식이 좀 걱정이 없다라는 거지. 우리가 그래도 이번에 햄버거를 먹잖아. 근데 진짜 걱정이 없는 게 이게 있기 때문에 트러블 걱정은 필요가 없어. 이게 트러블이 확실히 덜 나고 이게 빠르게 진정되는 게 확실히 느껴지니까 이걸 내가 계속 찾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피지 개선 결과가 있으니까 가능한 것 같은 거야.
이거 제품을 우리가 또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볼까?
모자라 이거 쓰다 보면.
그러니까 이거 좀 모자랄 수도 있어.
왜냐면 또 주위에 지인들 나눠주고 하는데 좋다 그러니까.
진짜 좋다고 하니까.
나 우리 어머니 드렸는데 화장품 다 버리고 이것만 쓰시더라고 진짜로.
진짜 배가 너무 부른데 이 상태에서 또 내일 아침에 우리가 먹어야 되잖아, 햄버거를. 그럼 일단 <laughs> 좀 자면서 소화를 시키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햄버거를 바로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일요일 12시입니다. 눈 뜨자마자 지금 햄버거를 배달시켜가지고.
롯데리아 어제랑 똑같이 데리버거 어제는 10개를 시켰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일단 아침에, 아침도 아니지, 우리가 일어나자마자지 6개 이렇게 데리버거를 시켰습니다. 근데 나는 솔직히 데리버거, 어저께 그냥 햄버거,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뭐 이렇게 먹었잖아. 근데 솔직히 데리버거가 난 제일 맛있어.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자면 어저께 처음에 10개를 먹었으니까 오늘 6개를 먹는 거잖아. 뭔가 더 쉬워 보이고 약간 그런 사람 심리가 그렇게 된다고 해야 될까?
이게 그런 게 있다. 한 가지 음식만 집중해서 먹다 보면 안에 있는 맛이 하나하나 다 느껴져. 오늘은 좀 마요네즈 향이 세게 들어오네. 나는 개인적으로 롯데리아보다 맥도날드가 괜찮은데 맥도날드가 빵이 좀 부드러운 것 같아. 어제 불고기 버거.
우리가 뭔가 프랜차이즈 햄버거가 좀 물려서 동네 햄버거를 찾고 찾다가 여기 지금 남양주까지 왔어. 또 가성비도 여기가 좋더라고. 여기가 되게 유명한가 봐. 방송에도 나왔었어.
네, 찐델리 햄버거 6개 주세요. 3개 3개 먹고 가려고 해요. 오, 이렇게 만드시네. 이건 뭐예요, 사장님? 떡갈비 같은 건가?
제 방식으로 만든 거 이제 소고기, 돼지고기, 뭐 양파 넣고.
아, 만드신 거. 감사합니다. 햄버거 만드는 건 처음 봐요. 맨날 포장만 해갖고 사 먹다가.
프랜차이즈 햄버거 그 미지근한 햄버거만 만져보다가 얘는 방금 갓 구워져서 나와가지고 뜨끈뜨끈해.
와, 오, 맛있겠다. 이렇게 좀 색다른 맛이 먹어줘야지 바삭바삭하고.
아니 빵도 봐봐. 구워져가지고 부럽겠는데?
맞다.
웬만한 프랜차이즈 불고기버거도 맛있는데? 프랜차이즈 햄버거보다 나는 여기를 올 것 같아.
나도 진짜 이번에는 쭉쭉 넘어갔어.
너무, 너무 맛있게 먹었어.
새벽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햄버거를 좀 먹어줘야지 개수를 채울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햄버거를 시키는 것보다 햄버거를 직접 만들어서 먹는 게 좀 더 잘 넘어갈 것 같은 게, 아까 우리가 먹어봤잖아, 직접 만든 수제버거를. 근데 그거 진짜 실제로 맛있더라고. 그래서 직접 만들어서 한번 햄버거를 좀 먹을 건데,
진짜 딱 최소한의 것만 준비했어. 빵이랑 떡갈비, 양파, 계란, 소스까지.
딱 이 정도? 이게 10개인데 이 10개를 먹는 게 낫겠지? 먹고 딱 자는 게 딱 괜찮을 것 같아.
먹어보는 데까지는. 일단은 빵에다 소스를 뿌리고 여기다 계란을 올려. 양파를 좀 올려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계란도 있고 좀 더 우리가 만들어서 먹으니까 다른 음식 같지 않아?
이래서 솔직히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 패티 올리고. 그럼 이게 이제 버거 하나 완성이야. 좀 그럴싸하네 보니까. 와, 햄버거는 패티가 맛을 결정하네. 맛있는데?
수제 햄버거를 만들 줄 몰랐네. 응?
괜찮잖아 은근히.
응! 아, 이거 맛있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솔직히 프랜차이즈보다 맛있어. 프랜차이즈는 배달하면 약간 좀 미지근하잖아. 근데 얘는 즉석에서 바로 따뜻하게 먹으니까 더 부드럽고 그런 맛이 있지.
와, 진짜 근데 칼로리 폭탄이다 이거.
빵을 또 바로 구워줘야 돼. 이게 끊기면 안 되거든.
와, 이거 하나 남은 거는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이것까지 먹으면 우리가 총 9개를 먹는 거잖아? 진짜 이게 마지노선이야 나는. 하나 더 먹을 수 있어?
못 먹어.
현재 시각 5월 5일 11시입니다. 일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햄버거를 또 우리가 시켰잖아. 이번에는 어제는 롯데리아를 시켰으면 오늘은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난 4개, 4개 시켜가지고 8개를 좀 컴퓨터 하면서 좀 먹고 먹으면서 잠을 깨야 될 것 같아.
근데 오늘 또 어린이날이잖아. 어린이날답게 좀 햄버거를 먹자.
햄버거 진짜 좋아하는데 질리긴 하네.
나 맥도날드 제일 좋아하는 버거 슈비버거인데 슈비버거는 솔직히 하나 먹으면 배부르거든? 아, 그리고 새벽에 우리가 만들어 먹은 게 더 맛있다.
그러니까 만들어 먹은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두 번째 끼니를 먹으러 롯데리아를 왔는데 보면은 버거 종류들이 되게 많아. 나 진짜 좋아하는 햄버거들이 너무 많은데 이거는 커서 우리가 많이 못 먹으니까 또 작은 쪽으로 가져야 돼. 저렇게 해서 데리버거 2개, 치킨버거 2개, 새우버거 2개 시켜보겠습니다.
여기서 6개를 어떻게 보면 점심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나는 불고기 패티를 좀 먹기 힘들더라고 이제. 그래서 치킨버거로 바꿨어.
햄버거가 진짜 맛있는 음식인데.
괜찮다. 뭔가 리프레시 된다.
현재 시각 11시입니다. 지금 야심한 밤에 이렇게 홍대에 나온 이유가 뭐냐면 <laughs> 우리가 롯데리아, 맥도날드 많이 갔지만 진짜 여기 홍대 롯데리아는 무인 롯데리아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무인 롯데리아 하면은 처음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좀 신기한 광경을 좀 보면서 우리가 먹으면 햄버거가 좀 더 잘 들어가지 않을까 해서 여기 왔는데 밤이기 때문에 좀 늦은 시간이고 솔직히 아직까지 소화가 잘 되진 않았어. 일단은 키오스크는 똑같아. 근데 좀 약간 디자인이 좀 다르긴 하다. 이게 어느 순간 세트를 안 보기 시작했어. 그냥 단품으로만 가기 시작했거든. 치킨버거가 괜찮더라고.
음식이 나오고 나서 바코드를 찍으면 그때 이 픽업박스 문이 열리는 것 같아. 픽업박스가 약간 좀 택배 그런 보관함 같이 생겼어. 되게 신기하다. 이 바코드를 인식을 해서 열린다라는 거 아니야 이게. 롯데리아의 저 굿즈샵인 거 처음 보긴 하다. 이런 버거 파우치랑 뭐 키링 이런 게 있네. 귀엽다 되게. 음식이 나와서 바코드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바코드를 찍으면 이렇게 똑똑하면 문이 열리나 봐. 아, 이 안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네. 이 픽업박스 뒤쪽은 뭐가 있는지 진짜 궁금하긴 하다. 치킨버거 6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만 없었어도 쭉쭉 들어갔을 것 같은데 빵이 뻑뻑하니까. 부루마블 같은 게 뭐냐면 불과 몇 시간 전에 이렇게 똑같은 구도로 옷만 다르지 같은 롯데리아에서 이렇게 먹었다라는 거 아니야. <laughs>
오후 1시입니다. 우리가 지금 눈 뜨자마자 홍대로 왔잖아. 왜 홍대로 왔냐면 여기에 스노우번이라고 뭐 라이스버거, 젤라또 버거 이런 게 있더라고. 굉장히 특이한 버거야. 보면 일반 햄버거와는 다르게 라이스번이라고 해가지고 저런 라이스 안에 아이스크림 들어가고 햄버거 뭐 다양하게 들어가나 봐. 햄버거 패티를 좀 먹기 힘들어가지고 여기로 와봤잖아. 일단 들어가서 먹어보자. 여러 개 시켜서 먹어보자고 또. 이렇게 해서 총 버거 8개가 나왔습니다. 사이즈가 좀 작았으면 좋겠는데 좀 신기하게 생겼다. 다 막혀있어 여기가. 냄새는 그냥 일반 햄버거 빵 냄새. 안에는 그냥 햄버거 맛. 빵이 좀 크다. 이게 UFO 모양이잖아.
특이해서 좋아.
난 이 햄버거의 장점을 알겠다. 햄버거 먹을 때 밑으로 흘리는 거 짜증나잖아. 흘릴 일이 없네.
쌀 먹고 싶어.
김치찌개 뭐 이런 거. 두 번째 끼니로 치킨버거 6개를 시켰습니다. 밀가루 때문인지 뭐 소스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속이 굉장히 부글부글 끓고 엄청 부대껴.
볼일 보기가 쉽지가 않아. 이게 확실히 우리가 10만 칼로리 먹고 한 가지 음식만 먹었을 때 공통점이 뭐냐면 볼일 보는 게 편하지가 않다.
이 위에 음식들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 더 이상.
현재 시각 12시입니다. 내일 오전 일찍 여기 파주에 일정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숙박을 잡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가 아니지. 오늘 마무리지. 햄버거를 4개를 포장을 해왔는데
6개 먹으려다가 진짜 고민하다가
밀가루를 계속 먹게 되니까 좀 몸의 변화가 조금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피클은 진짜 빼야겠다. 나 피클은 못 먹어서.
그냥 기본 햄버거예요. 기본 햄버거. 자, 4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뻑뻑함이 빡세구나.
너 지금 이렇게 두 개 먹고 나 이거 하나 먹었잖아. 진짜 이거 하나 먹다가는 진짜 속도 안 좋고 잘 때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이 하나는 진짜 못 먹을 것 같아. 마지막 야식 햄버거는 이렇게 세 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먹네 너 그래도 두 개면. 이게 왜 이렇게 힘들지? 퍽퍽해서?
소화가 안 되냐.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한 번만 더 설명하자면 알란테놀 성분이 트러블 진정 맞춤 성분이라서 피지 개선까지 되거든. 보습 장벽 개선 이런 것도 다 되니까 이거 하나만 발라도 그냥 충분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사실 보통 매일 아침이랑 저녁에 바르니까 이게 진짜 딱 좋은 것 같아.
여름철에 땀나고 습하니까 보습의 중요성을 많이 놓치는데 오히려 땀이 많이 증발해서 피부는 많이 건조해지고 트러블이 좀 과다하게 발생하는 거래 이게.
아 진짜? 그걸 몰랐네. 그러니까 요즘에 날도 더워지니까 걷거나 움직여도 금방 땀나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 알란테놀 트러블 크림을 열심히 홍보하는 거잖아 지금. 열감이랑 동시에 붉은기도 같이 잡아주는 게 진짜 확실히 좋은 것 같아. 오늘도 자기 전에 바르고 자자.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거. 트러블이 안 생기잖아.
그러니까 생겨도 금방 진정이 되지.
매번 우리가 광고할 때마다 구독자분들께서 진짜 이건 진짜 좋은 제품이다라고 아시는 분들도 있고 우리를 통해서 아셔서 직접 구매해서 진짜 후기까지 남겨주신 분들도 많거든.
근데 무신사 전체에서 1위 한 거면은 진짜 말 다 한 거야 이거는.
진짜 이렇게 진짜 좋아. 촉촉하고 끈적임이 진짜 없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치 그치.
와 근데 진짜로 확실히 부드럽게 발려. 촉촉한 느낌.
와, 그리고 진짜 시원해. 그리고 바를 때마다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향이 너무 좋아. 확실히 마무리가 끈적하지가 않으니까 더 계속 찾게 되는 것 같아.
우리가 일부러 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가져왔지만 항상 집에다가 어디 보관해 놨다가 이거 다 쓰면 하나씩 꺼내들고 하잖아. 진짜 우리가 써봤지만 완전 좋아. 거부감이 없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내일 또 오전에 일정이 있으니까.
솔직히 햄버거 좀 두렵긴 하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또 먹어야겠구나라는 이 생각이 드니까 바깥에 이 피부는 괜찮은데 이 속이 문제야 나는.
나도 그 말 하려고 했어.
진짜 그래. 누우니까 더 힘드네. 이게 계속 움직여줘야지 정상인데.
근데 이 컨텐츠를 하면은 이제는 어느 순간 지나가면은 맛을 느끼기보다는 그냥 기계적으로 먹는 것 같아 약간.
이 시간 내에 이 정도 양을 먹을 수 있을까니까.
식곤증 또 바로 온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오전 일정 끝나고 햄버거를 포장해 왔습니다. 치킨버거 8개를 포장해 왔는데 시간이 얼마 그렇게 많이 남지가 않았어. 그래서 마지막 스퍼트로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우리가 일찍 일어났잖아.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솔직히 난 배가 고팠어.
나도 고프긴 했어.
우리가 밀가루만 먹는 경우가 있었나?
라면.
라면도 불었었잖아 안에서.
얘는 불진 않는데 들어가자마자 꽉 차 그냥. 속이.
점점 갈수록 속도가 진짜 느려지네.
속도도 느려지고 우리 말도 점점 없어져. 우리가 지금 햄버거를 더 먹기 위해서 밖에 좀 산책도 좀 하고 운동을 좀 하고 왔잖아. 그리고 지금 햄버거 가게 앞에 왔는데 큰일 난 게 뭐냐면 지금 시간이 4시 40분이야. 20분 남은 거야. 지금까지 우리가 총 85개를 먹어가지고 15개가 남았는데 진짜 현실적으로 이 20분 동안 15개를 먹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이번 100시간 동안 햄버거 100개 먹기 컨텐츠는 실패로 뭔가 여기서 끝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00시간 동안 햄버거 100개 먹기 컨텐츠 끝이 났습니다.
솔직히 말해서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100시간 동안 우리 둘이 50개씩 먹는 거니까 쉽게 나는 성공을 할 줄 알았거든. 과연 이게 성공할 수 있을까를 도전을 했지만 성공할 줄 알고 도전을 했었던 건데 이게 우리가 자는 시간 빼고 또 소화시키는 시간도 빼고 하다 보니까 은근히 먹는 시간이 좀 부족했어. 마지막에 우리가 그래도 계속 더 먹기 위해서 나머지 15개를 돌아다니고 했는데도 배가 좀 부른 상태에서 시간이 좀 오버가 됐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85개로 실패를 하게 됐는데 다음에 만약에 할 때는 아마 시간을 좀 더 늘려서 햄버거를 좀 개수도 늘리고 아, 이 정도면 성공할 수 있겠다 정도의 컨텐츠로 아마 해야 되지 않을까. 밀가루를 많이 먹는 게 정말 컸어. 그리고 10만 칼로리 먹을 때랑 똑같이 이 고칼로리를 많이 먹다 보니까 계속 잠이 온다고 해야 되나? 눈이 감기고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그게 좀 건강적으로는 진짜 안 좋은 컨텐츠였던 것 같아.
나는 이게 햄버거가 슈퍼푸드라고 해서 그렇게 먹는 데는 무리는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2일차, 3일차 지날 때마다 몸에 뭔가 계속해서 중첩적으로 뭔가 더 아프게 다가왔던 것 같아, 이 햄버거가.
우리가 조금 그래도 작은 것도 먹어봤고 뭐 큰 것도 먹어봤는데 별다를 건 없어. 넘어가는 것 자체가 일단 콜라를 같이 먹다 보니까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아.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 중간에 소개해드렸던 알란테놀 트러블 크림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저희가 무신사에서 가져왔던 그 파격적인 가격, 이번에 저희가 또 가져왔습니다.
무신사 뷰티 페스타 기간 동안 하나 사면 하나 더.
그럼 이번에도 한 개에 10,000원대인 거야?
맞아. 그리고 거의 60% 할인하는 가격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주면은 난 솔직히 궁금한 게 여기 회사 측에서 남는 게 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니야. 이벤트도 있다 하지 않았어?
상상했던 것을 호화수가 해줬으면 한다. 이것을 댓글로 남겨주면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알란테놀 트러블 크림 본품을 증정해드립니다.
신박한 댓글들 많이 달리겠는데?
그치, 많이 달리니까 우리가 그거 보고 또 실천도 할 수 있으면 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이번에는 좋아요가 가장 많은 세 분에게 알란테놀 하나 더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솔직히 나는 이거 두 개 받을 수 있으면 댓글 무조건 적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진짜 거의 꽁이니까.
그치, 근데 좀 신박한 댓글을 적어야 이제 보시는 분들도 좋아요를 눌러주시겠지.
여러분, 자세한 거는 저희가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00시간 동안 햄버거 100개 먹기 컨텐츠 끝.